은퇴 후 월급 대신 줄어드는 잔액. 이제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? 노인 10명 중 4명, 은퇴 후 10년 안에 통장 바닥. 원인은 단순합니다. 돈이 아니라 관리 부재. 첫 번째, 생활비 통장은 따로 만들어라. 고정지출은 자동이체, 손대지 않는 구조. 두 번째, 비상금 통장. 병원비는 예상치 못한 지출 대비 필수. 세 번째, 투자와 이자는 분리관리. 같은 통장에서 쓰면 손실 시 생활비까지 위험. 네 번째, 용돈 통장. 가족 손주 용돈은 미리 예산을 정하고 관리. 다섯 번째, 행복 통장. 여행 취미는 따로 모아야 지출 후 죄책감이 없습니다. 통장 분리 안 하면 파산 위험. 분리하면 병원비도 생활비도 안전. 은퇴 후 통장은 곧 생명줄. 당신은 아직도 한 통장에 다 넣어두고 계십니까? 지금 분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통장이 울게 됩니다.